네, 오늘은 새콤하고 쌉쌀한 도라지 오이 무침 할 거예요. 지금처럼 꽃가루도 많이 날리고 공기도 안 좋을 때는 목이 좀 칼칼하고 가래도 많이 생기죠. 기관지염에 도라지만큼 좋은 식품이 없답니다. 도라지와 오이 넣어서 상큼하게 무쳐 보겠습니다. 자, 도라지는요, 저는 이거 통도라지 사왔어요. 마트에 가면 팩에 담겨서 흙이 묻어있는 상태로 있거든요. 저는 지금 세척을 한 상태입니다. 깨끗하게 물에 씻어 가지고요. 껍질 벗겨주시면 돼요. 이렇게 껍질 벗기는 필러로 이렇게 하면은 아주 수월하기는 하죠. 만일에 필러가 없다 그러면 손으로 벗겨도 그렇게 어렵지는 않거든요. 칼을 이용해서 손으로 벗겨도 된답니다. 제가 한번 칼을 이용해서 벗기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깨끗하게 잘 벗겨졌죠. 자, 이렇게 이제 위에 줄기와 연결됐던 부분은 깨끗하게 손질을 해주시고요. 네, 이렇게 깨끗하게 껍질을 벗겨주시고, 또 만일에 저 필러가 사용하기가 좀 그렇다 하실 때는 손으로 이렇게 하셔도 돼요. 칼을 가지고 칼 껍질 부분을 이렇게 칼날로 밀어가면서 살살 벗기면 잘 벗겨지거든요. 혹시 도라지가 너무 말라서 껍질이 잘 안 벗겨진다 할 때는 찬물에 좀 담가놨다가 싱싱해진 상태에서 벗기면 잘 벗겨진답니다. 이렇게요. 네, 좀 번거롭기는 하지만 이렇게 통도라지를 쓰면 훨씬 맛도 강하고 맛이 좋아요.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쓰는데요. 혹시 수입된 도라지와 국산 도라지 구분하기가 좀 어렵다 하실 때는 수입 도라지는 대부분 세척이 된 상태로 잔뿌리 하나도 없고 날씬하고 긴 그런 도라지들이 있답니다. 그런 거는 수입 도라지고요. 지금 이렇게 흙이 묻어 있고 잔뿌리가 좀 많은 도라지는 국내산이에요. 자, 이제 썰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두 가지 방법으로 한번 썰어 볼 건데요. 네, 이렇게 토막을 내서 가늘게 채 써는 방법이 있어요. 이거는 주로 무침할 때도 쓰기는 하지만 주로 이제 볶음, 도라지 나물 할 때 이렇게 많이 썰죠. 좀 채를 잘 안 썰어 보신 분들은 이렇게 썰기가 좀 어렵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써는 방법도 한번 해보고 또 쉽게 써는 방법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께는 우리가 보통 도라지 썰어진 도라지도 팔잖아요. 채 썰어진 도라지 그 정도 두께로 썰면 되고요. 조금 더 깔끔하게 하고 싶다 그러면 조금만 더 가늘게 썰어도 돼요. 자, 소금 살짝 뿌려서요. 네, 소금 뿌렸으니까 물 약간만 넣으시면 소금이 녹아서 간이 골고루 들 거예요. 네.
잘 섞어놔 주시고요. 이제는 어스더스 썰어 볼게요. 이렇게 어스더스 썰면 썰기가 훨씬 편하겠죠. 이렇게 썰어 주시면 생채 나중에 오이하고도 모양과 크기가 같아서 더 좋아요. 그러니까 생채 무침을 할 때는 이 방법으로 써세요. 지금 제가 썰고 있는 도라지는 되게 가늘고 날씬하죠. 그래서 이렇게 통으로 어슷 썰지만 만일에 좀 두꺼운 도라지다 그러면 길이로 반 갈라 가지고 조금 있다가 오이 써는 방법처럼 그렇게 썰어도 괜찮거든요. 좀 이따 제가 오이 써는 방법 할 때 알려드릴게요. 이것도 소금 살짝 뿌려놨다가 이제 묻혀주시는데, 요즘 도라지는 예전에 산에서 캤던 그런 도라지만큼 쓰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소금에 묻혀놨다가 물기만 제거해 주셔도 돼요. 보세요. 지금 오이 씨 제거했죠? 길이로 반 갈라서 오이 씨를 발라냈어요. 칼로 발라내도 되고 끝이 뾰족한 차스푼으로 이렇게 긁어내도 된답니다. 자, 어스더스 썰고 있죠? 보세요. 썰어진 형태가 마치 눈썹처럼 생겼죠? 그래서 눈썹 썰기라고 한답니다. 소금 한 스푼, 한 찻술 정도 넣으시고요. 이것도 물에다가 좀 살짝 뿌려서 간이 골고루 들도록 절여 놓는데요. 약 10분 절이면 돼요. 자, 이제 물기를 꼭 짜주시고요. 도라지도 물기 꼭 짜세요. 별로 쓰지 않기 때문에 물에 헹구지 않습니다. 물기만 꽉 짰어요. 양념장 이 비율대로 하시면 될 거예요. 자, 도라지 2뿌리, 오이 1개 분량입니다. 자, 도라지 고추장과 고춧가루를 섞어주시는 게 좋아요. 일단 도라지에다가 고추장을 넣고 도라지에 빨갛게 물을 좀 들여주세요. 이렇게요. 네, 색깔 보시고 좀 허옇다 그러면 고추장은 조금 더 쓰셔도 괜찮습니다. 자, 이제 고춧가루 2차술인데요. 이것도 뭐 색깔이 좀, 고춧가루 색깔이 좀 그렇다 그러면 조금 고춧가루를 더 쓰셔도 괜찮습니다. 버물버물 하세요. 됐죠? 그러면 도라지와 오이의 색이 들었어요. 그러면 이제 다른 재료들을 넣고 무쳐주시면 돼요. 다진 마늘, 다진 파, 그 다음에 이제 설탕, 식초, 매실청, 소금 약간 이렇게 넣으시면 되거든요. 조물조물 무쳐만 주시면 된답니다. 제가 소금 약간이라고 했는데요. 아까 소금 넣고 절였잖아요. 그죠? 그래서 간을 한번 보시고 소금 간을 해주시고 이제 마무리할 때 깨 약간 넣어주시면 된답니다. 열무김치 약간 넣고 같이 비벼서 드세요. 비빔밥해서 드셔도 맛있습니다. 감사합니다.